<laughs> 자, 레벨 1 이어서 네 문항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1번부터 한번 같이 가볼까요? 자, 1번 수열 AN에 대하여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an은 2다 라고 되어 있고, 그럼 n분의 an 수렴하는 거 맞죠, 얘들아?
네.
그런 상태에서 limit n이 어디로 갈 때? 무한대로 갈 때 n제곱을 찢자. N분의 an 맞나, 얘들아? 다음은 n분의 3an 맞나요? 플러스 다음 뭐라고 찢으면 되겠어, 얘들아? N분의 1 이렇게 쪼개면 되겠지, 그치, 얘들아? 그럼 식의 변화 있어 없어? 없죠. 제가 왜 쪼갰겠습니까? 수렴하는 수열끼리는 가감승제 실수배 되라.
네.
N분의 an만 수렴하는 거잖아, 맞지? 그럼 n분의 an이 어디로 수렴했기 때문에?
네.
따라서 앞에 몇 곱하기?
2 곱하기 6 0으로.
얘는 2, 3은 6. 얘는 어디로 수렴해요? 0이겠죠. 그러니까 굳이 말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. 얼마 됩니까, 이거는? 12가 되겠죠. 항상 수렴하는 거에 대해서만 다뤄야 됩니다. 알겠지? 물론 여러분들이 저기 뭐냐 그 수능에서 좀 빨리 풀고 싶을 때는 그냥 AN을 뭐로 봐도 무방하다.
2n
2n으로 봐도 무방해. 알겠지? 그냥 여기다가 몇 n 집어넣고 2n, AN 자리에다가 그냥 2n, 2n 툭툭 집어넣고 풀어도 돼요.
2n
알겠지? 수능 문제 풀 때는 그냥. 자, 지금 내신이랑 같이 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좀 꼼꼼하게 해드리려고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. 별로 꼼꼼하게 안 한 것 같지? 약간 오픈 마인드죠, 우리는. 자, 는 2가 돼 있습니다. 요거부터 이야기합시다. 자, n이 어디로 가기 때문에?
무한대.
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플러스 3 따위는 무시당한 거 맞지, 얘들아?
지워요.
N, n 약분 되겠죠. 따라서 a는 어디로 수렴합니까? 아니, 어디로 수렴한대? a는 8이죠, 그냥.
네.
맞죠? limit 다음 두 번째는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 스르륵 n제곱 플러스 몇 n? 8n 마이너스 n. 이거 우리 아까 했던 거다. 몇 a분의 2a분의 맞나, 얘들아? b8 얼마 됩니까? 4가 되겠죠. 니가 그럼 b가 되겠네, 맞지, 얘들아?
네.
자, b하고 a하고 뭐하라고 돼 있어?
네.
더하세요. 답은 똑같이 10이네. 12가 두 번 나왔어. 그죠? 그런 발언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3번 갑니다. 3번 첫째 항이 2이고 공비가 <laughs> 2분의 1입니다. 자, 그러면 등비수열 맞나요? 다음 AN은 우리가 어떻게 정의할 수 있냐면 쌤 설명 잘 들어봐봐. 요놈 같은 경우는 쌤 이렇게 정의할 거야. 4 곱하기 2분의 1의 몇 제곱? n 이렇게 할 거예요.
n제곱. 네.
됐나요? 그럼 1 넣으면 얼마 되겠어, 얘들아?
2분의 1.
그치.
아닌데? 2인데? 아, 잘못 말했다.
뭐, 2가 되잖아.
예.
그러니까 이렇게. 원래 보통은 A1 곱하기 R의 n-1제곱이잖아.
예.
근데 n-1제곱 말고 바로 이렇게 나타내는 습관. 무슨 수열할 때 얘들아? 참 등비수열을 극한할 때는. 여기다가 괜히 알겠지, 얘들아? 나머지 뭐 풀마 두지 마. 항상 깔끔한 n만 두세요. 앞에 2n, 3n도 두지 말고 알겠지? 무조건 n으로만 두세요. 지수를. 자, limit.
이번에 설 연휴 때 들었던 말 중에 제일 많이 들었던 게 뭐게 내가? 어? 내가 제일 많이 들었던 말.
살쪘다?
살쪘다가 막.
아니야.
아니 많은 어르신들이 나한테 했던 말. 소개할게요. 죄송합니다. 자, <laughs> 대입하십시다. 얼마 되겠습니까, 얘들아? 대입하시면은 6 곱하기 2에, 아, 대입이 아니고 계산해 주시면은, 그지? 마이너스를 지울게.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2분의 1n제곱 있지, 얘들아?
네.
그럼 4n제곱에다 곱하기 4에다가 2분의 1n제곱 맞아요?
네.
그러면 우리들이 약분된 거 보이지, 얘들아?
네.
얘랑 얘랑 뭐가 되면서 얘들아? 약분되면서 얘는 2에 몇 제곱 됩니까?
n제곱.
n제곱 되겠지. 그치, 얘들아?
네.
2n제곱 두 개 또 어떻게 되겠어? 약분 되겠죠. 이건 또 약분되네. 몇 분의 몇 되겠습니까?
3분의 2.
3분의 2 이렇게 되겠지.
네.
아, 뭐냐면 아까 지수 이야기하다 그랬는데 둘째는 <laughs> 요새 시대 있잖아. 장가 안 가면은 장가는 결혼하면은 애는 첫째 놓으면 둘째는 그 레퍼토리를 직접 저 처음 들었습니다. 저는 좀 아시다시피 장가를 좀 일찍 간 편이라 가지고 한 번도 그런 뭐지 명절 스트레스 없었거든. 아, 물론 스트레스 안 받아 지금. 스트레스 안 받는데 그래도. 자, 갑시다. 야, 뭐 하도록이라고 돼 있습니까? 수렴. 여러분 고3인데 뭐 그런 거 없었어? 공부 잘 돼가나? 아무도 그런 말씀 없으시나?
아니요.
안 힘드냐? 좋으신 분들이네. <laughs> 쌤 고3 때 근데 아무도 그런 말 안, 아, 그런 거 물어보잖아. 대학 어디 갈 거고 이런 거. 안 물어보시구나. 수업할게요. 자, 5분의 x 플러스 얼마 있어 얘들아?
2.
2가 있어. 재밌는 이야기 해볼까 얘들아? 여기가 무슨 제곱 돼 있죠? 짝수 제곱이지.
짝수요.
원래 우리가 그냥 만약 이게 그냥 n제곱이야. 알겠지? 그다음에 등비수열의 극한에서는 뭐보다는 크고 얘들아?
마이너스 1.
뭐 사이인데? 1 이하지.
1.
1은 들어가도 된단 말이야. 왜? 1을 계속 거듭 제곱하더라도 1이 되는 거니까. 그치 얘들아? 근데 여기 무슨 제곱이 있으니까는 뭐 해도 돼?
짝수죠.
마이너스 1 포함되어야 되겠지. 요 문제는 짝수기 때문에 여기 등호가 들어도 된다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양변에 5 곱할까요?
예.
2 뺄까요? 그럼 최소값이 얼마 됩니까?
마이너스 7.
마이너스 7. 최대값은요?
3.
두 개 뭐 하라 돼 있지?
더해요.
답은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습니다.
마사.
자, 끊고 한번 쉬었다 가겠습니다.